요새 왜 이렇게 유튜브 좀 잘 못했어요?
바빠서요. 아니, 사실 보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흥미가 떨어졌어.
응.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너무 더러운데요?
안 돼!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있었죠.
아, 그래요? 잘 사세요?
아, 아니요.
그러면 <laughs> 못 사세요?
아, 아니요.
그러면 뭐예요?
그럭저럭 삽니다.
그럭저럭. 요새 왜 이렇게 뜸하셨어요?
네. 어떤 게요? <laughs> 유튜브요?
<laughs> 네.
먹고 사는데 바빠서 뜸했습니다.
아, 뭐 하면서 먹고 사세요?
뭐하고 먹고 살았나 내가?
뭘 먹고 살았어?
감자요. <laughs>
<laughs> 역시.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어?
응.
고등학교 때, 아니, 고등학교 때 아니라 대학교 때 친구들 중에 강원도에서 온 친구들 있잖아.
응.
만나 맨날 놀렸거든.
응.
그러니까 맨날 감자 먹냐고.
응.
그리고 버스 탈 때 감자 내냐고.
응.
감자 몇 알 내냐고.
왜 놀려?
근데 와보니까 그게 놀림이 아니란 걸 알게 됐어.
왜?
진짜야.
에이, 진짜.
<laughs> 진짜 감자를 그 정도로 많이 먹어.
이렇게 유언비어를. <laughs>
유언비어가 아니야. 리얼이야. 이거는. 진짜 내가 깜짝 놀랬다니까. 네, 또 뭐 먹었어요?
진짜 먹은 걸 얘기해요?
아니, 뭐 먹고 사는 생업으로 하시는 일이 뭐가 있죠?
그냥 원래 했던 영상 일도 계속 하고 있고, 여기 지역에서 맡아서 하는 일이 생겨서.
네. 오, 지역 일이요?
네.
지역에서 무슨 일해요?
농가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브랜딩을 도와드리고 있죠.
네. 아, 그런 local small brand의 브랜딩을 도와드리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
음, 음,
뭔가 딱 나왔을 때 뿌듯하기도 해요.
음, 음. 시골에서 뭔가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쟤는 이때까지 서울에서만 일해봤잖아.
아, 네.
근데 뭔가 어쨌든 그때는 뭐 직장인이랑 사실 이런 또 개인 사업이랑 또 좀 다르긴 하지만 어떤 차이가 좀 있나요?
시골이라서라는 것보다는 일단 회사 안에 있었을 때는 디자이너들끼리 소통할 때가 많아서 좀 뭐랄까 척하면 척 알아들으시고 하시는데 어쨌든 여기는 농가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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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뭔가 소통 면에서 어려운 것도 있고, 그치만 또 이제 본인들 거를 직접 하시는 거기 때문에 더 뭐라 그래야 되나, 애정과 책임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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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라?
더, 네, 다른 작업을 할 수 있죠.
아, 더 본인도 애정과 책임감을 더 가지게 된다? 근데 여기 시골에 와서 뭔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었잖아.
음,
어떤 것 같아? 뭐 좀 지금 한 1년 정도 지났는데 좀 어떤 안정이 돼가는 것 같나요?
음.
아니면 뭐 어떤 것 같으세요? 것 같고.
안정은 아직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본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래서 어땠어?
어땠냐고?
그렇게 시도하는 게 뭔가 막 진짜 노답이다.
그래도 뭐,
막 그 시골 가면 일자리 하나도 없다. 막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잖아.
그래도 뭐, 살아보니까 굶어 죽고 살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할 게 진짜 많긴 하구나.
어.
우리의 손이 필요한 데가 많긴 하구나.
음, 그치. 오히려 또 막 직업에 대한 어떤 또 새로운 가능성을 또 본 게 또 있는 것 같긴 한데 나는.
맞아. 근데 여기는, 여기서 먹고 살려면은 좀 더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긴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아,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고.
실행력이 좀 좋아야 될 것 같긴.
쟤도 진취적이고 적극적이야, 지금?
아니, 나는 안 그런데 너무 과하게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남편이 옆에 있어서.
어. 아, 그래서 피곤해? 힘들어?
아, 피곤할 때도 있긴 하지만, 이거 그거 같다.
어.
약간, Get ready with me 하면서 토크하는 거.
뭐,
뭔지 알아?
몰라. 아, 알지.
화장하면서
화장하면서. 시골에선 재밌나 보네.
<laughs> 지금 재밌냐고?
응.
아무래도 회사 다닐 때보다는 재밌는 것 같아.
어, 그래?
음.
그러니까 그 회사는 그래도 좀 안정적이고 일감도 많고 이런 서울에선 그런 게 있었잖아. 그거랑 다르게? 아니면 똑같이?
근데 지금도 일감이 많아서 바쁜데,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하고 싶은 일만 골라서 하고도 그래서 그런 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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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그래요. 근데 오면은 막 되게 일자리 없어서 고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응,
그런 사람들 만약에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삶에 대한 뭐 또 새로운 만족도가 있잖아.
맞지.
그런 걸 포기하는 사람들한테 뭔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직업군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한데 여기에 오면은 일단 직업을 아니, 일을 뭐, 뭐 의사, 뭐 변호사, 디자이너 이렇게 뭔가 딱 명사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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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회사원은 안 된다.
규정 규정 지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된다. 아, 그치. N잡을 해야 된다.
그치?
N잡이자 약간 융복합 직업을 해야 된다.
맞아. 그래서 내가 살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고 찾아보면 할 일은 많다.
음, 음, 음. 어, 크, 오. 지혜는 그럼 그런 고민은 완전 끝났습니까?
아니요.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내가 살고 싶은 결은 있지.
아, 맞지. 맞아. 그거 맞아. 한 다 과정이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결이.
음.
그리고 결이 좀 어느 정도 완성된 것 같아.
완성은 죽을 때까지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오!
오우. 이제 오너먼트를 한번 꽂아봅시다.
금방금방 되네.
금방금방 해야죠. 우리 짬바가 있잖아요. <laughs> 응.
근데 올해는 너무 늦게 했다, 트리를.
뭘. 아니야, 지금 어차피 편집해서 올리면 몰라, 아무도. 그냥 지금 11월이다 하고 뻥치면 돼.
<laughs>
저희는 지금 11월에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근데 get ready with me는 막, 아우, 그 기집애가 그랬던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약간 뒷담화하고, 디스하고.
에이, 누가 유튜브에 뒷담화를 하냐?
그렇게 해, 진짜. 내가 실명을 밝힐 수는 없지만, 아우, 걔가 아주 그냥.
그래?
몰라, 내 기억, 몰라, 난 사실 안 봐.
오빠는 안 보잖아. <laughs> 안 보는데 뭐.
Get ready with me 본 적은 없지만 그냥 내 편견으로 말하자면. 아, 그 기집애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가가지고 완전히 한 방 먹였던 거 아니야.
한 방을 어떻게 매겨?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닌가?
아니다.
안 봐서 모른다. 그럼 또 다른 것들 뭐 요새 고민거리 있으세요?
요새 고민거리는 일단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그래도
네. 어, 아, 직업적인 게 제일 큰 고민인가 보네. 뭔가 일적인 게. 돈 버는 게.
그치. 어쨌든 왜냐하면 몰라, 이거는 내 성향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는 좀 안정 추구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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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도전도 도전인데
아, 좀 더 안정적으로 됐으면 좋겠어. 지혜가 말한 안정이라는 게 뭐 돈이든 뭐 재물이 뭐 이런 것든 꾸준하게 나와야 된다 이 말 아니에요?
어, 꾸준하게 뭐 얼마씩 나와야 된다는 거는 아니고 어,
그치, 어. 아, 또 아니야? 그래? 또 그런 걸 고민하시는군요.
너무 뒤에 없는 것 같아.
뒤에 좀 걸자. 근데 뒤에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무리 안 본다지만.
근데 이건 너무 예쁘니까 앞에 둬야겠어. 오빠는 어떻게 살았어요?
내가 생각했어요. 나는 뭐 친구도 많이 사귀었고 뭔가 되게 좀 어떻게 뭐랄까 진짜 여기 지역에 오래 산 그런 친구들도 좀 생겼고 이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도움도 많이 얻고 있고 그리고 또 나처럼 비슷하게 시골에 아니 같이 이렇게 귀촌 한 사람도 생겼고 친한 사람이 생겼고 그리고 막 이것저것 막 활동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되게 바빴던 것 같아.
음, 음.
난 바빴어.
재밌었어, 그래서?
난 재밌었어. 솔직히 서울에서도 막 친구들 많이 있었지만 그런 친구들이랑 사귀는 과정이랑은 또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오빠는 서울에서 사는 거랑 막 그렇게 다르게 산 것 같지도 않아.
응, 그건 맞아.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 첼로도 계속 뭐 어디서 만들어서 하고 있고, 앙상블도 어디서 하고 있고,
거의 비슷한 삶을. 응, 맞아. <laughs>
일도 그냥 뭐, 이렇게 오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거 약간 좀 방금은 디스 같은데요?
어, 약간 <laughs> 뉴질랜드에서 사온 거.
마탱이가 가버렸어 얘는.
걔도 이렇게 펴면 되지 뭐.
오케이. 아,
완성! 짜잔!
뭐랄까 좀 리얼한 이야기들로 유튜브 이래저래 좀 많이 해보자.
맞아.
그러니까 뭔가 뭐 너무 조회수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기록을 가져간다는 의미로.
그래.
그리고 또 뭐 그냥 우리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있을까?
아, 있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500명 중에 한 200명 되는 우리 친구들. 전부 다 친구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아, 여행 간 것도 안 올라오고.
맞다. 여행 간 건 올려야 되는데.
다 핑계라니까?
어? uhaengji 안 올라온다. 어, 우행지 언제 올라오는데?
다 핑계야. 응?
아?
열심히 하면 돼. 잠 안 자고 하면 돼.
내가 혹시 놓쳤나 해가지고서는 가끔 들어가 보는데.
자, 2026년. 벌써 12월은 지나가고 1월이 되었습니다.